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아담 다육 이 탄 이어가겠습니다. 자, 음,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보셨죠? 자, 보셨고요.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먼저 짜자자잔 한번 훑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오늘은 제가 이 탄입니다. 아담 다육이고요. 공일공 삼팔육오 공육칠칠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신나게 달려가 다닐 수 있는 비타민이잖아요, 비타민. 자, 언니들 저에게 비타민 하나씩 부탁해요. 자, 제가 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머 세상에 알람이 뭔지 구독이 뭔지를 몰라. 구독은 돈 안 들어요, 언니들. 구독 글자에, 자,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에 글자에, 구독이라는 글자에 빨간 글씨가 있으신 분은 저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에요. 자, 빨간 글씨를 검정 글씨로 바꿔주세요. 자, 한번 터치하면 바뀌잖아요. 자, 바뀌었는데 그게 다가 아니야. 자, 오른쪽에 살짝 눌러주세요. 누르면 종이 있을 거예요. 맨 위에 거를 한번 터치하세요. 그러면 제 영상이 올라갈 때마다 띠리릭 하고, 아, 찰흙화분이 떴구나 하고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또 특가를 신나게 구매할 수 있죠. 자, 오늘도 오만 원의 행복이에요. 오만 원의 행복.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왜냐? 아이고, 하나만 해도 오만 원이 넘는 아이를 오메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어, 자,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마세요. 정말 대박이야. 아유, 제가 얘기해가지고 대박 아닌 거 없었죠? 자, 십일 번입니다. 자, 빠르게 갈게요. 자, 십일 번. 여기 보세요. 자, 이런, 이런 아이를, 아이고, 네다섯 개를 준대. 오메, 진짜. 제가 이 부 다육 소개해드렸잖아요. 여기는 아담이에요. 아담과 이브. 아이고, 자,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 제가 또 선물도 드릴 거니까 댓글 안 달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댓글 달았다. 아이고, 실방에 참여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저번에도 제가 이름을 세 번 불렀는데 안 오셔가지고 다른 분이 가져갔잖아요. 자, 지금 십일 번 보고 계십니다. 십일 번. 자, 이렇게 정말 이쁜 아이들 다 보여드리는데 오만 원의 행복. 아유, 정말 오만 원 가지고 언니 일 년 열두 달을 엄청 행복하게 보내잖아요. 자, 이 친구들 새꾸 따서 또 막 번식해서, 아이고, 사랑스럽지만 내가 사랑하는, 음, 이웃분에게 또 나눔도 할 수 있고요. 자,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아, 정말 이거 다섯 개, 여섯 개만 가지고 있어도 굉장히 뿌듯할 것 같죠? 자, 십이 번 갈게요. 십이 번.
음, 여기도 이 친구도 보세요. 진짜 대박입니다. 언니들 찰흙화분 이뻐 죽겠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아유, 찰흙화분 목소리를 안 들으면 잠이 안 오죠. 자, 심심할 때 제 영상 보세요. 아이고, 우리 찰흙이 시끄러 죽겠어 하면서도 보시잖아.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십이 번입니다. 자, 이 뽀글이들 둘, 넷, 다섯 개. 이거 하나만 해도 언니, 이거 하나만 해도 오만 원이면 언니 너무 감사하다고 할 거야. 그런데 이런 아이들을 다 해서 오만 원에 특가야. 아유, 아담 다육 사장님 완전히 그냥 한턱 쏘는 거요. 자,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어느 하나 괜찮지 않은 아이가 없죠. 아이고, 시상하나 나한테 이런 걸 하나 줘야 되는데 말이야. 그쵸? 자, 이 친구도 보세요. 이쁘죠? 다 이렇게 금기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어설픈 금기는 아니에요, 언니. 이거를 세상에 어떻게 만 원에 살 수는 없잖아. 자, 오늘 보신 분만 열 분만 특혜를 드리는 거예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짜자자자자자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자, 옆으로 가볼게요. 십사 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어머, 세상에. 정말 예쁘죠? 이거 보세요. 어머, 진짜 예쁘죠? 사이즈는, 아, 그래도 언니, 제 손가락보다는 다 커요. 알았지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친구도 정말, 아, 제가 정말 강추하는 아이들은 언니들이 항상 받아보시고 어, 실망하지 않잖아요. 저는 찰흙화분은 항상 희망을 주는 사람이에요. 저를 지금까지 믿어주신 분들은 아이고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그죠? 아이고 막 퍼주는 사람이잖아. 욕심 부리지 않아요. 저 여기서 스푼 받아가면 제가 스푼 받은 거 막 선물하잖아. 나는 그게 행복이야, 언니들. 아셨죠? 자, 십오 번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십오 번. 자, 짜자자잔. 아이고 이뻐라. 정말 다 군생이야, 군생. 어떡하면 좋아. 짜자자잔. 자, 이 친구도 예쁘죠? 얘 하나만 있어도 괜찮죠? 자, 십오 번 보고 있습니다. 십오 번이고요. 어머, 얘는 물을 안 줘갖고 쭈글쭈글하죠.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언니. 이게 이렇게 집에 가면 아, 얘네 멀미하니까 이, 삼 일 데리고 있다가 심어주세요. 자, 이 친구도 정말 예쁘죠? 괜찮죠? 자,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다 군생입니다. 아유, 얘는 완전히 뽀글뽀글하네. 자, 그쵸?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십오 번, 십오 번 보여드렸습니다. 짜자자잔.
아우, 진짜 어느 하나 어느 하나 빠지는 애가 하나도 없어. 아, 막간을 이용해서. 자, 여보세요. 오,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신 분만 이거 받아가는 거야. 언니 당첨됐는데 구독 안 됐으면 꽝이요. 아이고 참말로. 찰흙화분과다육사랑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아이고 아담다육 사장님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런데 있잖아, 아이고 싱그러워 아담다육 사장님. 아이고 귀여워 죽겠어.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너무 순진하고. 아유 이제 막 시작했어요. 유튜브 방송 시작했으니까 언니들 힘 좀 팍팍 줘요. 자, 우리 언니들은 항상 서로 손 꼭 잡고 응원하잖아요. 우리 아담다육 사장님도 아이고 으쌰으쌰 좀 해주셔요. 알았죠? 십육 번입니다. 아이고 자라나는 새싹이야, 새싹. 음, 우리 아들하고 한 살 차이야. 그러니까 딸이나 똑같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힘 좀 팍팍 주게요. 우리 찰흙화분은 맨날 그런 음, 남들 힘주러 다니잖아. 언니도 힘주고, 어, 다육이 사장님도 힘주고. 오메, 얘는 꽃게다, 꽃게. 아이고 이뻐라. 여기 보세요. 꽃게. 오메, 오늘 갑자기 꽃게가 또 땡기네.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죠. 십육 번 보고 계십니다. 오만 원의 행복. 오만 원 가지고 언니 <laughs> 진짜 일 년을 행복해. 일 년을. 얘를 커팅해봐. 진짜 끝내주죠. 자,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오메. 자, 일자 자크형으로 끝내주죠. 그런데 이렇게 금기도 신나게 있어요. 자, 이렇게 이쁘죠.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띠리리리. 음, 진짜 이쁘죠? 자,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여기 이 친구도 지금 쭈글쭈글한데요. 물 주시면 괜찮아요. 자, 이 친구도 괜찮고요. 오메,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지 말고 서로서로 손 잡고 같이 가게요. 십칠 번입니다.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 못난 대로 산다. 자, 다육이도 똑같아요. 모두 다 사랑하는 우리 다육이들이고요. 십칠 번입니다. 오메, 너 참 잘났다, 야. 그쵸? 오메, 너 좀 못났다. 하지만 너도 사랑스러워. 자, 이렇게 십칠 번까지 봤고요. 십팔 번 볼게요. 십팔 번입니다. 자, 십팔 번. 아, 십팔이네. 십팔 욕한 거 아니야, 언니. 번호 불러준 거야, 번호. 에이, 십팔이네요. 십팔 번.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도 금 정말 좋죠? 아이고, 언니 또 웃었지?
웃으라고 한 거야. 십팔 번 보고 계십니다. 십팔 번. 이구 십팔 삼육 십팔 구구단 연습한 거예요. 십팔 번 보고 계십니다. 자, 이거 보세요. 우리 애기들이 구구단 외우라면 그 이구 십팔 삼육 십팔 육삼 십팔 그것만 막 신나게 해. 그래서 죽어도 십팔을 잊어먹지 않는답니다. 자, 이 친구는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이쁘죠? 어느 하나 빠지는 아이가 하나도 없어요. 아유, 좀 쭈그렁 방탱이면 어때요? 물 주면 다 싱싱하게 살아나잖아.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는 목적이고요. 걔네들이 아프면 치료해주고, 아유, 같이 안아주고 신경 써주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도 같이 힐링하잖아요. 우리가 아플 때 옆에서 누가 약 챙겨주고 밥 챙겨주면 우리 기분 좋잖아요. 아, 밥도 안 주고 약도 안 줘봐. 섭섭하고 슬프고, 아이고 정말 그거보다 처량한 건 없잖아요. 그죠? 십팔 번입니다. 자, 십구 번 갈게요. 띠리리리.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십구 번입니다. 하나하나 다 좋아요. 이거 보세요. 아이고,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막 아파서 병원 다니는 분들 있잖아. 아플 때 제일 서럽죠. 자, 십구 번 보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이들 아프다고 버리지 마시고. 자, 언니들 잠깐만요. 자, 여기, 여기 입장 아프잖아요. 얘를 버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버리지 마세요. 얘가 지금 영양분을 이, 이 아가들한테 주니라고 자기 몸을 희생하고 있는 거야. 버리지 마시고, 아우, 난 너 이렇게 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려줄게 하고요. 만약에 여기가 무름병이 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뜯어내지 마세요. 뜯어내시면 세균 감염됩니다. 여기만 살짝 꼬집어 주세요, 언니. 여기만 살짝 꼬집어 주시면 얘가 물이 수분이 다 말라서 어, 얘네 이 친구들한테 병균 옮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치료해주면 돼요. 뜯어내지 마세요. 자, 십구 번 보고 계십니다. 아이고, 우리 사르기 그냥 잔소리가 너무 많지요. 아이, 그게 내 낙이었냐. 아유, 정말 너무 재밌어요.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이고요. 와우, 세상에 이거 하나에 만 원꼴도 안 돼요, 언니야. 말도 안 돼. 택배비까지 하면 만 원꼴도 안 돼. 택배 무료잖여. 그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십구 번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는 밑에서도 자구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하나만 가져도 오만 원이면 thank you입니다. 십구 번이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한번 또 갈까요? 자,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어머, 얘는 자구까지 있어요. 자구까지 있죠. 댓글 달아주시고 화요일날 여덟 시 반에 안 오면 꽝이야. 자, 구독, 좋아요 안 돼 있으면 꽝이에요. 아담과 이분만 하면 안 돼요, 언니. 내가 추첨하니까 찰흙화분과 다육사랑도 꼭 추-, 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십 번입니다. 마지막 번호이고요. 띠리리리.
오메 이쁜 거! 자, 이쁘죠? 아유, 얘는 회오리 바람 치고 있어요. 자, 이 친구 이십 번 보고 계십니다. 띠리리리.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름 물어보지 말고 그냥 언니 그냥 데려가서 키워. 키우면 되죠? 여기는 엘코온 마리아 뭐 다 그런 거겠죠 뭐. 그죠? 자, 이렇게 보세요. 다 이쁘죠? 어느 하나 이쁘지 않은 아이가 없어요. 언니들 천 원짜리도 예뻐. 막 신기해서 우리 이꼬지 하잖아. 이꼬지 할 필요 없어 언니야. 이거 오만 원에 갖다가 얘 커팅하면 돼. 그렇다고 해서 잇꽂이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잇꽂이를 해야 다육이의 매력에 빠지는 거예요. 자, 이십 번입니다. 여기까지 이십 번이고요. 오메, 자, 끝까지 봐주셨다고 여기 정말 따봉입니다. 따봉이야, 따봉. 따봉이 뭔지 알지? 자, 이십 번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이렇게 한번 훑어드릴게요. 띠리리리. 오메, 다 괜찮아요 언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가져가고 싶어 나는. 다. 정말 내가 아는 언니 있으면 두 세트, 세 세트 다 하시라고 하고 싶은데요. 아이고, 또 부담될 수 있으니까 오만 원의 행복이니까 언니들. 띠리리리. 한 달만 있으면 언니들 어버이날 선물 오잖아. 아가야 나는 현금이 좋단다. 당연하지요. 현금이 최고예요. 내가 사고 싶은 거 사야 되잖아. 그래서 미리 땡겼어. 그리고 자, 주문을 하셨다. 계좌번호를 받으시면 바로 입금해주는 센스 아시죠? 뒷분이 기다려요. 뒷분이 기다리면 기다리는 분은 얼마나 속이 타겠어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려서 저도 아주 행복한 날입니다. 띠리리리. 아이고, 또 보여줘야지. 언니 눈에 아른거리라고. 눈에 아른거리죠? 자, 사랑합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화요일 밤 여덟 시 삼십 분에 만나서 또 신나게 놀아요. 감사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